그 제물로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그 제물된 삶의 첫째가 뭐냐? 그것이 교회 안에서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할 줄 아는 것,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과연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째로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사고하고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 신체에는 손, 발, 눈, 코, 입 다양한 다른 지체가 모아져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근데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그 지체를 이루고 있는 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런 배경 속에서 우리더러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라고 하는 것은 첫째 뭐냐면 누구는 중요해서 꼭 있어야 하고 누구는 필요 없어 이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탁월한 한 사람이 100명의 몫을 할 만큼 중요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몸 안에서는 어떤 한 지체가 다른 지체 역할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손이 코의 역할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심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심장이 중요하다고 해서 심장이 간의 역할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는 중요해서 꼭 있어야 되고 누구는 필요 없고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서 너 다 해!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은사가 무엇인지 이해하고 지체로 섬겨야 하는 것이에요. 나는 과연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을까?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늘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따라서 섬길 때 거기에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은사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첫째로는 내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내가 그거 하면 내가 하는 기쁨이 있는, 또 내가 그것을 잘하는, 내가 좋아하지만 잘하는, 내가 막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는데 내가 가르치기만 하면 애들이 다 존다. 그러면 그 분은 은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상대방도 좋아하는 열매가 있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다양성을 이해하고 나와 다른 지체들을 인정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다양하게 만드셨어요. 우리가 다 모습이 다르잖아요. 성격도 다 다르잖아요. 동물들, 또 식물, 곤충, 물고기, 새, 한도 끝도 없는 다양성을 보게 되는 것이고요. 하다못해 한 나무에 달린 나뭇잎조차도 자세히 보면 모두가 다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하나님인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에서 우리가 서로의 다양성을, 다름을 포용하지 않고 나와 같은 생각만 주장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의 반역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제가 이 부분에서 크게 저의 어떤 틀을 깨준 모임이 큰숲이라고 하는 모임이에요. 매주 금요일 여러분은 다락방에 모이는 그 시간에 저는 그 목사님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 모임을 열심히 나가다가 가지 말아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이 한 1년 참가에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날 아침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목사, 복종을 배워라. 너 어디 가서 야단 맞고 어디 가서 구박받겠냐. 너 담임 목사로 네 뜻대로 다 하던 그 자리에만 있었지. 거기 가서 복종을 배워라. 네 뜻에 안 맞아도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너무 강력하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날 아침에. 그래서 제가 그리고서 10년을 더 나간 거예요. 10년을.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이분들이 틀린 게 아니었구나. 다른 거였구나. 하나님께서 나같이 생각하는 사람만 쓰시는 게 아니라 이분들도 쓰시는구나. 지내면서 보니까 얼마나 귀한지요. 이분들의 사역의 현장에 얼마나 열매가 많은지요. 그러니까 나와 전혀 다른 사람을 내가 인정하는 법을 그때 제가 배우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10년이 지나면서 그 큰 숲에서 복음과 도시라고 하는 한국교회의 복음적 연합운동이 생겨나게 됐어요. 이 한국교회의 연합사역이 쉬운 일이 아니죠. 제가 할 수 없는 일을 그 목사님들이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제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다양성 속에서 서로가 하나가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홀로 모든 것을 다 할 줄 아는 그런 슈퍼맨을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은사와 능력을 다 주시지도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성을 가지고 연합을 할 줄 알 때 거기에 진짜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교회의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한 사람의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서로 서로의 다양성으로 하나가 되니까 그 힘이 얼마나 파워풀한 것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내 고집을 꺾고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능력을 날마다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는 타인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켜달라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겁니다. 사실 저는 한동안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제발 저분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저분 때문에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하나님 제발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근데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신 적이 거의 생각이 안 나요. 근데 그런 기도 속에서 제가 변화된 거죠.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부터 아예 기도 제목을 바꿔버렸어요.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저분 변화시켜 이런 기도 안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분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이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내 고집과 편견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주님 제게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주십시오. 이분의 좋은 점을 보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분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이분이 저의 친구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인 것을 제가 받아들이고 깨닫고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기도는 거의 다 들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누군가를 변화시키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대방도 알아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방법이 뭡니까? 우리 주님이 죄인인 우리를 먼저 인정하신 거잖아요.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먼저 무조건 의롭다고 칭해 주신 거잖아요. 내가 먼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먼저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인정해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우리가 바뀌는 것이죠. 이게 진정한 변화의 길입니다. 내가 먼저 바뀌면 상대가 바뀌는 것입니다.